자유유치원의 시설을 소개합니다. 유아들이 주도하여 놀이하고 놀이 속에 협력하고 배움을 얻으며 다름을 존중하고 배려하는 마음을 배우면 우리들의 첫 학교인 자유유치원에서 우리들은 꿈을 키워나갑니다. 공립단설 자유유치원은 인천시교육청이 운영하는 공립단설 유치원으로 유아가 주도하고 놀이로 배우는 놀이중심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경험의 폭을 확장하는 다양한 특별실을 보유하고 있으며 무상교육과 통학버스를 운영하며 교육 서비스의 질을 높이고 있습니다. 특히 일반 유아와 특수교육 대상 유아가 함께하는 통합유치원으로 존중과 배려를 실천하며 바른 인성을 가진 어린이로 자라도록 돕고 있습니다. 자유유치원의 교육시설을 살펴볼까요? 꿈마루 해마루 놀이터는 빔 프로젝터와 동작 센서 시스템으로 행동을 감지하여 언어, 수, 체육, 음악, 모션 스캔 등 다양한 놀이를 하는 공간입니다. 자유유치원은 일반 교실과 특수교실이 화장실을 사이에 두고 연결되어 있습니다. 두 교실을 자유롭게 오가며 함께 어울려 놀이하고 서로 도움을 주고받으며 다른 곳에서는 얻지 못하는 소중한 배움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유치원 전국 최초의 중도중복 장애학급이 신설되었습니다. 동물 친구들이 반겨주는 복도를 따라가며 다양한 특별실을 만날 수 있습니다. 꿈자람 놀이터는 유아들의 생각이 반영된 곳으로 상상력을 기를 수 있습니다. 유아들에게 열린 공간을 제공하고 교사들의 협의 공간으로도 사용하며 공간의 효율성을 살렸습니다. 모래놀이터는 주기적인 모래 교체로 위생적으로 운영하고 있으며 다양한 놀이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책놀이터는 다양한 주제의 도서를 보유하며 활용하고 있습니다. 튼튼놀이터에서는 유아들의 대근육 사용과 창의력을 기를 수 있는 공간입니다. 물놀이터에서 여름에는 생존 수영과 물놀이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주기적으로 침구류 소독을 하며 관리하고 있습니다. 바깥놀이터에서는 넓은 잔디밭과 쉼터에서 뛰어놀며 건강하게 생활합니다. 공립단설 자유유치원은 자연과 함께하는 건강한 어린이, 주도적으로 놀이하고 배우는 창의적인 어린이, 더불어 살아갈 줄 아는 마음이 따뜻한 어린이로 성장해 나갑니다.